말씀과 기도로 세워지는 열방복음선교회 말씀으로 시작하는 하루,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구일 주일, 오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삼 장 십 절에서 십사 절, 주제 율법이냐 믿음이냐. 인생들이 구원을 얻을 수 있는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한 가지 방법은 율법의 요구를 완전히 이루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방법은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길입니다. 당신은 어느 길을 택하시겠습니까? 율법을 행함으로 구원 얻는 길. 사람들은 어리석은, 어리석고 교만하여 믿음으로 구원 얻는 도리를 거부하고 행함으로 구원 얻으려는 방법을 더 좋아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의 법을 완전히 지켜서 구원에 이르는 육체는 아무도 없습니다. 율법의 요구를 이룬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십니다. 세상의 법을 지키지 않아 법정에 선 자가 주일을 잘 지키고 헌금을 잘 내고 십계명을 지켰다고 주장한다고 해서 용납되지 않는 것처럼 하나님의 법정에는 이 세상에서 선량한 시민으로 세상 법을 잘 지켰다고 용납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법정에서는 하나님의 나라의 법을 온전히 지켜서 의인되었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인되었든지 두 방법 중 하나를 요구합니다. 세상에서도 수십 년간 법을 잘 지키다가도 한번 범죄하면 처벌을 받습니다. 율법은 온갖 일을 항상 행하기를 요구합니다. 온 율법을 잘 지키다가 한 가지를 범하면 모두가 범한 자가 됩니다. 율법은 완전한 순종을 요구합니다. 그 하나라도 어기는 자에게는 죽음을 선물로 가져다 줍니다. 그러므로 율법 행위로 구원 얻으려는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구원 얻는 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율법 외에 구원 얻는 한 길을 마련하셨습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대신 율법의 저주를 받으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 대신 저주를 받았으니 우리는 믿기만 하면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을 사람이 없는 것, 없음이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리스도의 은혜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참된 생명의 길은 오직 한 가지 길뿐입니다. 오직 그리스도께서만 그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이제 우리들은 믿음으로 율법의 요구를 이루고 그 저주에서 해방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약속된 성령도 받게 되었습니다. 당신은 율법의 저주에서 해방된 기쁨을 맛보며 믿음으로 삽니까? 믿음으로 출발했다가 다시 율법의 저주에 시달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리스도의 은혜를 다만 믿음으로 우리는 율법의 저주에서 벗어난 것입니다. 우리 대신 율법의 저주를 받고 율법의 요구를 이루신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시다. 오늘의 말씀에 순종하기. 나는 나 대신 율법의 저주를 받고 율법의 요구를 이루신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삽니까? 나는 율법을 행함으로 구원받을 수 없다는 사실을 인정하며 믿음으로 살고 있습니까? 열방복음선교회 동역자 여러분, 말씀으로 시작한 하루를 구독하는 구독자 여러분, 우리 대신 율법의 요구를 완전히 이루어 주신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